잘 챙겨놔. 아, 자기장 조졌다. 바로 아래로 이렇게 크게 돌아야 될 듯.
음.
나 수직 남고. 베릴 있으면 말죠. 아, 베릴 주웠다.
음.
수직이 높일려?
지금은 필요한데 나오겠지. 뭐.
4배는
4배는 있다.
이제 영상 올라갔나 보다. 렉 풀렸다. 차 구했고. 마을 준비해. 나 수직 들고 있다 아직.
음.
아, 수직 가져가.
수직 좀.
어.
음.
쟤네 둘이 듀오인가?
그런가 봐. 오히려 좋다. 근데 그게 좋아.
음.
방금같이 룰다이아 새끼들만 아니면 돼.
걔네는 그냥 존버에서 올린 건가?
그렇겠지. 아까 백다리던데 애들.
평균 딜량.
그냥 1kill 하면 많이 한 거임 걔들은. 와 이거 하틴 애들 아찔한데.
아, 쟤네들 뭐 위에 다리로 건넜겠지.
그럴 수도. 애들 중국인 있네. 위에 빨간 티 입고 있는 거 보니까.
하여튼 씨 빨갱이 새끼들 빨강이 존나 좋아하네.
그러니까 중국인들 종트가 아이가.
부트캠프 뭔가 위험한데.
어떻게 애들이 좀 잘 쏴요. 총. 어?
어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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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뭐야 뭐야 핵이다 이 새끼. 야 이...
이 새끼 핵인 것 같은데. 야, 경호 이 판 잘 이용하자.
<laughs> 우리는 무죄다. 우리는 무죄다. 알지?
어?
하킬까지 방금 하킬까지 찍었지 얘.
어, 어, 어. 그것도 라이딩 샷으로 씨. 스무스하게. 어, 막 쏜다.
어?
어, 막 쏜다.
<laughs>
<laughs> 어허, 오호, 오호.
미친놈들이다.
나 저 보이지 않구만 씨. 어디다 쏘는 거야?
어디?
여기 옥상 쏘는데?
웨이가 그치가 방향이 그쪽인데.
저 연막 피네. 저 연막 피네.
아 확인 확인 확인. 야 미친놈이다. 야 이거
아, 점수 달달하게 팔겠다.
무리하지 말고 우리 할 거만 하자.
음,
이 새끼 따르면 되겠는데 ESP 드는 거 아니야? 이 정도면?
있지, 있지. 근데 3번이 핵이었다.
아?
3번이.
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가재 가재.
우리 제 호위하면 되겠다.
근데 괜히 붙다가 우리가 잘릴 수 있거든. 쟤는 다 피해가지 뭐. 어?
어, 어, 둘 다 핵인데.
설마 듀커드? 그러니까 이거 말이 되나? 우리는 무죄다 알지?
음,
우리는 랭커도 돌렸을 뿐이다.
어, <laughs>
이거 팀 킬 안 했다고 지랄하면 우린
그래.
이거 팀 킬하는 건 개오바지.
다시 빠지는데?
그러니까.
우리도 빠지자. 쟤네 다 빠졌다.
나 빠져야겠다. 같이 가요, 형님들!
<laughs>
<laughs> 잘하면 행이야. 3번 동선 그대로 타면 된다. 난 4번 보자, 아까?
그러든지.
<laughs>
뭔가 4번이 조금 부족한 것 같은데 네가 보자 해줘라.
아니, 진짜 근데 라이딩 개지린다. 미친놈인가 싶었네.
어, 막 또 쏜다, 또 쏜다.
예, 이제 1번 봐봐. 1번 쪽 봐봐. 1번 쪽. 보이나 보다, 1번 쪽. 3번 소음기.
나는 안 보이는데.
제가 뒤 빵빵거리는데?
타래. 아니, 타래. 내보고 타래.
아, 형아 보고 타는 거야? 얘들 차 타고 다 움직이는데?
아, 친절한데. 경호 니 안에 타라.
형님, 제가 운전할게요. <laughs> 형님, 제가 운전할게요. 라이딩 끌어주세요.
그러니까 그게 나을 것 같은데.
그러니까, 운전 제가 할게요.
경호 니 안에 타라 일단.
아마 다 같은데 얘들 내릴 것 같은데.
안 내린다, 안 내린다. 타라, 안에 타라. 나 얘 뒤를 막아줘야겠다. 어,
근데 얘들이 뭐 이렇게 오는 거 보면, 보기. 아래지?
어, 어?
설마 얘들 벽도 뚫어?
나 보이지도 않는다. 씨. 경호 저기 있다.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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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
걔 기절.
밑에 기절이야.
어.
반대편, 반대편, 반대편 능선.
창고, 창고.
연막 뭔데?
밑에 집에서. 아, 집 뒤에.
우리 팀 간다. 4번 간다. 나 4번 따라간다.
가, 가, 가.
나이스.
형아, 너 총 쏴라. 근데 딜량을 올려야 될 거 아니야.
쏘긴 쏜다.
맞추긴 맞추나?
어.
빠져!
어이 쏜다.
빠져, 빠져, 빠져.
어이 쏜다.
우리 팀이 보좌해줄 거임. 그냥 우리는 몸부터 살리면 돼.
저기 차 있네.
야, 근데 이 새끼 여기 하플인 거 알고 오네. 어마무시한.
얘는 안전한 데 세우는 게 아니다.
그냥 하플, 어.
많은 데 세운다. 저 3번은 저 벌써 저 가는데.
에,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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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 저 위에, 능선 위에. 킬 뺏겼다. 간다. 우리 4번도 간다.
차 타고 붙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우리도 따라가자. 행님들 같이 가요. 어?
어어!
우리 에이스. 역시 다구레는 장사 없나?
음.
하컷? 밑에 RG롱. 조심히리. 제가 살아있는 이유가 있대. 뭐야? 멋인데 이거?
붙어보다. 여기 끝났나 보다. 여기 안 쏘네 더 이상.
RG롱이 살아있는데?
어 나갔어 쟤 근데 3번.
그러게. 밑에 차.
차 소리.
우리 거.
어.
우리 거 아니네? 창고 안에. 창고 오른쪽 편 뒤에. 야, 우리 팀한테 죽을 바에 죽겠다. 멀어지니까 못 쏘나 보네.
얘 왜 다시 오는 거 같냐?
음.
아, 여기 올라왔다.
섰다.
내려갔어, 내려갔어. 저 집. 1번 집. 스텔스.
일단 4번은 지켜야 돼. 나 4번 옆에 붙어 있는다. 아, 나이스.
잡은 거 같은데, 차?
어, 여기, 아니, 여기 잡았다, 여기. 2번 잡았다.
그래?
나 4번 지킨다.
어. 그러면 든든하게 난 폐관 수련한다.
<laughs>
얘 집 보는 거 맞지? 얘 집 보는 거 같은데.
집 본다. 아니, 나 드링크 마신다.
싸울 준비하나 보다.
근데 본다, 본다, 본다. 차 본다. 집에 있나 본데.
음.
나 따라간다, 4번. 이 경우 1평집 뒤에 있다. 대피. 입구에 있다. 니 본다.
아, 얘도 핵이다. 얘도 핵이다.
그러네. 위치를 다 하네. 아, 근데 말 박았는데, 나. 아, 아깝네. 아이.
야, 얘도 핵이다. 씨발, P1 봐라. 와. 얘 딱 P1이다. 미친.